오늘 우리 date 프로그램 어, 알려드리기로 했어요.
네.
그죠?
네.
어, date 프로그램 하면 되게 뭔가 절차가 있을 것 같고 또 복잡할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잘 진행하려면 상황에 맞는 그런 일들을 또 감당해야 되니까 <laughs> 돌발 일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엄청 많죠.
예. 아, 정말 어떤, 어떻게 해야지만 잘 데이트를 무사히 마칠 수 있는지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세히 좀 오늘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발달장애인들의 특성상 모든 어, 데이트의 과정을 쪼개서 <laughs> 구조화해서 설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길게 보셔야 되고요.
음, 음, 음.
하루에 오늘 데이트에 대해서 한번 다 알려줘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려워요.
한 번에 다 되진 않는다.
네, 그렇죠.
또 이렇게 나눠야 되나요?
그렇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음, 데이트가 뭔지 개념을 좀 아는 시간이 필요하고, date 전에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 어, 자신에 대한 인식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date 실행 전에 뭘 준비해야 되는지, 뭐 비용 준비해야 되고 의상 준비해야 되고, 이렇게 입던 옷 추리닝 다 무릎 빠져 있는데 그런 옷 입고 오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음. <laughs> 그렇죠. 깨끗이 씻어야 되고, 응?
그래서 그런, 예, 결혼 전, 아니 결혼 전이래, date 전에 <laughs> 준비해야 될 게 있다는 거.
음, 음,
그리고 데이트를 시작할 때 약속 시간을 잡고 date 활동을 계획하는 거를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어, 데이트를 계획하는 거고, 실행할 때는 뭘 한다.
음,
그리고 마무리할 때는 이런저런 멘트를 한다.
음,
그리고 들어가서도 안녕하고 딱 집에 가버려요. 그게 아니라 어, 집에 데려다 준다거나 잘 들어갔는지 확인하고 그런 것까지 할 수 있어야 되죠.
음. 아, 그래요.
네.
그럼 어떤 이론적인 내용이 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네.
음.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좀 부족하다. 그래서 네, 너무 막 누군가를 만나고 싶고 막 데이트해서 만나서 얼른 뭘 하고 싶고 이게 너무 가득 차 있어요.
부족하다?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마음만 앞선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어. 음, 음.
그래서 제가 date 프로그램 하기 전에는 반드시 어, 자기 인식할 수 있는 프로그램, 자기 표현을 잘할 수 있는 자기 표현 훈련이라고 제가 명칭을 정해봤는데요.
네. 음. 아, 그러면 혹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나는 어떤 사람입니다.
네. 네. 자기를 알 수 있는, 그리고 자기를 표현하는, 소개하는 방법.
음. 음. 네.
네. 그리고 나는 무엇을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 사람인지 본인을 알아야지 자기도 다, 다른 사람한테 표현할 수 있고 당, 타, 타인에 대해서 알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럼요.
그래서 자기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좋다 싫다 얘기하는 방법, 그런 거 몰라요.
음.
그냥 무조건 여자친구가 좋고 예쁘니까 다 좋아, 다 할게, 막 이렇게 완전 맹목적인 <laughs> 사랑이 돼버리거든요.
<laughs> 어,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요?
예, 막 좋고 싫은 거 이런 거 생각할 여력이 없는 거죠.
어, 어.
그냥 치마만 두르면 좋다고 하듯이 <laughs> 그런 표현이 있는 것처럼 그냥 모든 게 다 좋다고 했지만 그렇게 되니까 부담스럽게 되고 안 맞고 어색해지고 뭐 데이트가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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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면은 그런 자기 표현을 할 때 저는 이제 듣고 싶은 게, 어, 이 발달장애인 분들이 어떻게 말을 하는지, 싫을 때.
네. 네, 네. 싫으면 그냥, 어, 어떻게 말을, 이 말을 그냥 해도 되겠, 될지 좀 고민은 되지만 싫으면 그냥 꺼져.
응. 어, 어, 네. 응.
<laughs>
<laughs> 어, 어, 정말?
어, 그래서 가버려. 없어져. 뭐 이렇게.
어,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싫은 것도 사실은 부끄러워서 진짜 싫은 게 아니에요.
음, 네.
그러니까 자기 감정을 잘 모르는 거죠.
음, 음, 음.
부끄럽고 어색하니까, 어, 다 싫어. 어떤 친구는 욕을 했던 친구, 아, 막, 아, 씨, 아, 소, 소, 존, 아, 존, 존, 어, 엑스, 엑스, 이렇게 하면서 좀 너무 강하게 표현을 하는 거죠.
어, 어, <laughs> 어,
부끄러워서 그런 거죠. 그러면 사실은 부끄러워서 그런 거예요.
음, 그래, 어, 음,
좋으니까, 좋은데 부끄러운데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막 좀 너무 부정적으로 안, 은어를 쓰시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은 상대방 여자친구는 딱 이제 마음의 거부감이 딱 들어버리거든요.
음. 그렇겠죠.
싫어져 버리는 거죠.
아무래도.
그래서 좋아서 하는 표현이지만 또 부정적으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좀 부끄럽네요.
네. 음, 음.
제가 좀 어색하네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도록, 어, 가르쳐줘야죠.
어, 그 말을 가르쳐 줘요?
그때그때 하나하나.
아, 음, 네.
해서 자기 표현하는 방법이 또 말로 하기가 어려우면 비언어적으로 표정으로 부끄러운 표정을 짓는다거나 어색한 표정을 짓거나 뭐 손짓, 몸짓으로 사실 우리가 비언어적으로 몸으로 많이 의사표현을 하잖아요.
아, 네, 네, 그래요.
근데 그런 거를 할 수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
어,
다양한 표현, 표현 방법이 있다는 자기 표현하는 방법을 먼저 어, 데이트하기 전에 이런 게 좀 자연스러워야지, 어, 남성과 여성으로 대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럽거든요.
음, 음. 그래요.
그래서 그런 연습.
매너 가르쳐 주시는 거네요.
네네. 그래서 자기 감정 표현하는 방법을 자기 표현 먼저 해주시는 게 좋고요.
예. 네. 음, 음.
그것과 함께 정말 중요한 게 성적 자기 결정권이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네. 어,
내가 누구를 함부로 만질 수는 없고, 어, 누가 내 몸도 만질 수 없는데 내 몸을 어디까지 만질 수 있는 결정은 내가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나는 데이트할 때 손까지만 허락할게.
어.
손 잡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가슴 만지는 거는 싫어 라고.
음, 음. 그렇게 말을 하게끔 한다는 거죠?
네네. 이것도 성적 자기 결정권이죠.
어, 네.
나는 아무리 남자친구 여자친구로 사귀지만 뽀뽀까지만 할 거야. 뭐 그 이상은 안 할 거야.
음,
라든가 나는 이런, 너가 이런 행동하면 나는 만나기 싫어.
음,
결정을 다 내가 할 수 있다는 결정권이 있다는 그런 교육.
음.
만나기 전에 이렇게 호감 표현을 하고 상대방이 수락을 했을 때 데이트가 시작될 수 있고, 데이트에서 만나서 뭘 할지를 같이 정하는 거다.
어,
이렇게 양성평등 개념이 같이 들어갈 수 있도록 진행하면 됩니다.
어. 네. 그래요. 혹시 그림으로도 이렇게, 왜냐면 발달장애인들이 이렇게 말로만 설명하는 데는 이해가 아무래도 어, 범위가 좀 좁다 보니까 어려움이 좀 있는데 뭔가 보여줘야 하는 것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
네네. 어렵죠. 네네. 그쵸? 네. 네네. 네, 시청각 자료. 어, 실제로 영화나 드라마 속에서 데이트 신청하는 좋은 사례들을 시청각 자료로 보여주셔도 좋고, 전에 저 성교육 할 때 보여드렸죠.
네. 음.
인형을 놓고 연습하게 하는, 네네, 그런 인형극도 필요하고, 그거를 통해서 역할극 실제 자기가 편한 상대로 해보고 나서, 그리고 나서 여-, 시뮬레이션으로 연습해보는 이런 모든 과정이 좋고요.
그래요. 우리 했어요. 어. 음.
그리고 자기 표현 훈련할 때는 워크시트를 줘서 자기가 좋아하는 걸 먼저 그려볼 수 있도록 정리하는 거죠.
음. 아. 네.
자기가 나는 뭘 좋아하는지 생각해보고 그거를 그림으로 한 다음에 아, 나는 이런 걸 좋아했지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 보면서 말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해주시면 훨씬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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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발달장애인들이 그림, 음악 좋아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미술이나 음악을 활용해서 교육할 때 많이 사용하시면 좋아요.
아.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정 표현을 노래로 표현해 줄 수 있고 본인이 불러줄 수도 있고, 예, 노-, 음악이나 미술을 활용해서도 자기 표현을 할 수 있다.
음. 아. 그래요. 음. 음.
말로도 할 수 있고, 음, 표정도 할 수 있다. 이런 걸 자세하게 다양한 방법들을, 예, 알려주고 말로 설명해주고 실제로 해보고, 어, 그리고 좋아하는, 어, 상대 앞에서, 어, 실제 고백해보는 실습까지, 이론과 실습 그리고 활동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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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것도 통합적 접근 방법인 거죠?
네네.
<laughs> 우리가 배웠던.
네네. 네네.
어, 아, 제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런 내용을 실질적으로 또 해보기를 원하는 그런 부모님들한테 여쭤봤어요.
네. 네네. 네. 네네.
너무 궁금해서.
네.
발달장애인 자녀분들 이십, 삼십 대, 어, 그분들을 이성교제에 대해서 찬성을 하시는지 아니면 반대하시는지. 어머, 근데 깜짝 놀랐던 게요. 네. 찬성이 되게 많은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우리 어머님들,
우리가 방송을 한 효과를 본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네, 훌륭하십니다. <laughs> 네.
<laughs> 찬성을 하시면서 그 대신 제대로 된 그런 데이트 코칭 또한 받고 싶다.
네.
예. 근데 찬성하신 그 이유가 이제 몇 가지 있는데요. 그걸 조금 소개를 해볼까 해요. 이성교제의 경험을 해봐야 본인과 잘 맞는 상대와 결혼을 할 수 있고 서로의 의견이 다를 때 존중, 배려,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조금이나마 습득할 수 있으므로. 또 이게 이유였어요.
네.
네, 되게 뿌듯해 하시네요.
훌륭한 어머니세요.
<laughs> 아, 그래요.
이런 생각하기 쉽지 않으시거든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리고 개인의 기본권을 부모라는 이유로 반대할 수 없으므로.
박수 한번 쳐드리고 싶네요.
<laughs> 그럴까요?
아, 이런 어머니 정말, 어, 제가 이렇게 현장에서 십육 년간 만난 부모님들은 대부분 이성교제에 대해서 걱정 많이 하시고, 어, 고민하셨는데, 이렇게 기본권까지 인권이다.
박수 칠까요? 어. 네. 어. 음. 네. 그래요.
어떻게 보면 어머님께서 약간 떨어져서 삼자 입장에서까지 생각해 주신 거예요.
그렇죠. 그야말로 어, 인격체로서 하나의 어떤 존중받아야 되는 사람으로서의 대우를 부모님이 자녀분들에게 해주시는 거랑 같은 거죠.
훌륭하십니다. 네네. 네. 네, 네. 네.
그죠?
네, 네.
음.
어, 너무 훌륭한 어머니시고요.
아, 정말.
많은 어머님들이 이렇게 두려움을 넘어서서 우리 아이의 인-, 권리, 인권까지 생각해 주시면, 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요.
우리가 할 역할은 그들이 행복하게 사는 거잖아요.
음.
어머님이 원하시는 것도 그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발달장애 특성을 고려해서 원하는 거를 쉽게 쉽게 잘 도와주고 안내해주는 역할만 우리가 잘하면 그들이 잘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음. 네. 음. 그래요.
네, 그걸 믿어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조금만, 그래요. 맞아. 믿고 좀 도와주고, 네.
네, 네. 네, 네.
교육 꾸준히 받을 수 있게, 예, 그렇게 지지해주고.
네. 네. 연애를 하면서 사람이 많이 성장을 하는 거 아시죠?
음.
인생도 배우고 다른 사람을, 어, 이렇게 수용하는 방법도 배우게 되거든요.
음. 그래요. 아까 그랬어요. 존중과 배려.
네네.
네.
이게 어떤 교육에서도 배우기 어려운, 학교에서도 배우기 어려운 것을 이성교제 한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걸 포기하고 데이트하면서 내가 포기해야 될 것도 있잖아요.
음. 음. 그럼요.
책임져야 될 이런 부분을 알아가면서 인간관계에 대해서 한 사람을 이해하고 어, 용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고, 그거 어머님들이 원하시는 사회성 발달, 대인관계 <laughs> 예, 향상에 너무너무 좋고요.
네. 네. 음. 음. 그래요. 가장 어렸을 때부터 하는 <laughs> 사회성.
네네. 데이트하면서 자존감 향상, 나 사랑받고 있다는 거 느끼면서 본인이 행복해하는 건 물론이고, 네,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올 수 있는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들이 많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음. 맞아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하나씩, 네, 이성교제에 대해서도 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언제까지나 소녀일 줄만 알았는데 여전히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네 앞에서 난 어른이 되어야 해. 난 엄마니까. 난 엄마니까. 음, 음. 좋은 것만 좋은 것만 주고 싶어. 난 내 엄마니까.